제32장 단서 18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32장 단서 18화. 풍신 탄영 어기 충소 어, 기, 충, 천. 이건은 순식간에 하늘을 날고 있었다. 이건이 있었던 곳은 흡혈장의 북방에 위치한 언덕이었고 그곳에는 약 200여 명의 아이가 누웠는데 이들은 모두 이건에게 수혈이 집혔는지 모두 편안한 얼굴로 잠들어 있었다. 이건은 우선하여 살릴 수 있는 아이들을 흡혈장에서 100여 장 떨어져 있는 곳으로 아이들을 구해내었고 그들이 모두 극한 공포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에 우선 이들에게 안정이 필요하여 이건은 아이들의 수혈을 짚어서 잠을 재웠다. 아이들은 꼭 질서 있게 누운 모습으로 오와 열을 맞추어 안전하게 뉘었다. 그리고 현재 이건은 약 50여 장 높이로 떠서 자신의 발 아래 있는 흡혈장을 내려다보았다. 이건의 모습은 대낮에 떠있는 태양과 같이 그의 모습은 너무도 밝은 황금빛으로 수를 놓고 있었는데 제석천의 불, 신권 임재, 제왕 내권, 퉁퉁퉁 투투투투투투투퉁퉁퉁. 이건의 두 주먹에서 황금빛 주먹의 형상이 수도 없이 쏟아져 나왔다. 이건은 이제 제석천의 심판을 진행하였다. 그는 흡혈장을 향해 권강을 쏘아냈고 이러한 공격은 한동안 계속되었다. 마침 흡혈장 혈흡소에 무리는 아이들이 사라진 것을 확인하고 밖으로 뛰쳐나와 아이들의 향방을 찾는 것 같았는데 밖으로 나온 이들은 이건이 쏘아낸 권강에 의해 튀겨지게 되었으니 바로 황금빛 권강은 떨어질 때 마치 진천화탄이 바닥에 떨어져 폭발하듯 여러 군데에 폭발이 일어나고 있었다. 쾅쾅쾅쾅쾅 쾅쾅쾅쾅 쾅쾅쾅쾅쾅 쾅쾅쾅쾅 쾅쾅쾅쾅쾅쾅쾅쾅쾅 쾅쾅쾅쾅쾅쾅쾅쾅 파파파파파파파파파 팍파 팍팍팍. 마치 포탄이 떨어지는 것과 같아서 건물은 무너지고 사람들은 폭탄과 같은 강기에 맞아 사지가 찢기며 비산했고 땅은 움푹 패서 돌과 흙과 주변 정원수에 부서진 나무들과 건물의 잔해가 사방으로 날았다. 바로 흡혈장은 모든 곳이 쑥대밭이 되고 있었는데 그야말로 이곳은 아비규환의 지옥도로 변하고 있었다. 이건은 한동안 무차별 공격으로 흡혈장, 즉 혈흡소에 소속된 사람들은 무방비로 이건의 공격을 받아 수많은 무리가 죽게 되었고 그들은 무어라 비명의 소리도 제대로 내보지 못하고 개죽음을 그대로 받아들였다. 일각의 시간이 지나고 이건은 하늘에서 허공답보의 무공을 전개하고 천천히 폐허가 된 흡혈장으로 내려오고 있었다.
허허, 참상을 보라. 불과 반각 전에는 이곳에 화려한 건물과 거대한 건물 세 동이 있었던 자리라고 누가 믿을 수 있단 말인가. 그런데 모두 잿더미가 된 곳에서 6명의 사람이 홀연히 나타났다. 그들은 이건의 공격 앞에 극한 호신강기를 일으켜 각자 자신을 보호했던 인물들로 혈랑이 보고 이건에게 신상을 전했던 바로 소주란 자와 그를 호위하는 폭풍열 도객, 바로 혈맹에서 해주에게 파견한 자들이었는데, 오호, 이곳 잿더미에서 살아있는 것들이 있다니. 이건은 얼굴에 미소를 짓고 제법 여유있게 말했고, 이를 보고 있었던 인물들은 이건을 보며 조금 긴장한 자세로 서 있었다. 소주란 자는 이건을 보며 이건과 그 주위를 조금 살피며 잔잔한 음성으로 이건에게 말을 걸었다. 이게 바로 당신 혼자 한 일인가? 물론이지. 그래? 어떻게 이런 일을? 정말 당신 혼자 한 일인가? 아니면 다른 조력자가 후후후후. 글쎄. 허허. 만약에 당신 혼자 이러한 일을 한 것이라면 실로 놀라운 무의다. 정말 경천동지의 일이 아닌가. 놀라운 무의라는 것은 잘 모르겠고 이곳에 있는 무리는 너희들과 나만이 있을 뿐이다. 다른 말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흐흐흐흐. 대단한 담력이군. 나는 내 사보를 제외하고 이런 대담한 담력을 소유한 자가 있으리라고는 생각지 못했는데. 내가 강심장이지. 정말 혼자인가? 물론이지. 그렇다면 당신은 화탄을 어디서 구했는가? 지금 이 현장은 수많은 화탄에 의해 잿더미가 되었으니 말이야. 화탄. 내 코는 혹시 개코냐? 나는 이곳에서 화약 냄새는 나지 않는 것 같은데 누가 화탄을 터뜨렸나? 흐흐흐흐. 우리를 놀리고 있군. 나는 그대와 그대의 일행을 놀릴 이유가 없구나. 하지만 내가 용무가 좀 바빠서 말이야. 일을 조금 빨리 끝내고 싶어서 그냥 이곳에 공격을 퍼부었지. 헐, 이 녀석은 조금 허풍과 허세가 심하군. 너는 이곳을 둘러보고 허풍을 쳐라. 이게 과연 한 사람이 만든 작품이란 말이냐? 더군다나 화약도 없이 말이다. 소주란 자의 말에 이건은 천천히 움직여 사방을 한번 돌면서 둘러보았다. 내가 했지만 대단한 잔치를 벌였군. 잔치라고? 그렇지 않나? 오직 살아있는 생명은 그대들 여섯이지 않나? 그러니 잔치도 어디 그냥 잔치인가? 60에 한번 환갑 대잔치를 벌인 것이지. 흐흐흐, 미친놈이군. 혹시나 실력이 있어서 여유가 있는 것 같아 잠시 대화를 하였지만 역시 너는 미치광이다. 내가 벌인 일이 그냥 육신의 몸으로 이 일을 벌였다면 당연히 너의 무의는 현재 강호 무림에서 가장 강한 3명의 인물, 삼성이나 마교의 대종사나 혈맹의 맹주가 가진 무의를 넘어선다는 말이니. 그런가? 뭐 그럴 수도 있지. 화를 내나. 하지만 나는 미치지도 않았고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라도 내 머리는 항상 온전할 걸세. 그러니 나는 미치지 않았어. 다만 사람들은 언제나 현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우면 이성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하며 합리화하지. 하지만 이를 어찌하나. 너의 머리가 지금 이런 일도 인정하기 어려워도 나는 화탄을 가지고 벌인 일이 아니야. 그리고 더욱더 나를 돕는 이는 단 한 사람도 없지. 소주란 자는 이건의 말에 심사가 뒤틀렸다.
앞에 있는 자기 자신이 벌인 일이라고 주장하는데 자신의 머리로는 지금의 광경이 도저히 믿을 수 없었다. 지금도 부서진 건물 잔해 중에 목조로 된 부분은 불에 타서 연기를 내며 불타고 있었고 흙구덩이는 너무 방대하게 사방에 있었으며 엄청난 양이라 성인 한 사람이 한 구덩이를 파려면 능히 한 시즌의 시간이 흐를 것 같았다. 이건의 말에 도무지 믿을 수 없는 상황이었다. 그래서 그는 이건을 미치광이나 허풍쟁이로 단정지었다. 이봐, 그러지 말고 그냥 들어오지. 서로 시간이 없잖아. 넌 나를 밟고 가서 선사에게 이곳 혈읍소인 흡혈장이 무너졌다고 이야기해야지. 그런데 어떠하냐? 이곳 시설로 보아. 다시 이 같은 시설을 만들려면 최소 1년은 들어가야 할 것 같은데 건물 같은 1개월이면 만들지만 이 안에 있었던 설비가 장난 아닌 것으로 보이는데 말이야. 이 녀석은 우리를 잘 알고 있는 녀석이군. 어찌 이곳이 혈읍소라는 것을 알았는가? 넌 혹시 명나라에서 파견된 지포사신인가? 아니, 혹시 그러면 추밀원의 무사인가? 그것도 아니다. 강호에서 이름을 날리고 있는 무인인가? 그렇다면 별호를 알려다오. 나, 뭐 뚜렷한 별호는 없지만 한때 검은 개가 한번 물면 안 놓는다는 별호는 가지고 있었지. 검은 개 한 마리. 이르견에? 헉. 중원전장. 소주란 자는 이건의 말에 눈빛이 심하게 흔들렸다. 그는 중원전장의 이건을 잘 알고 있었다. 비록 이건은 중원전장의 신비인이었지만 이곳 서안이 중원전장 본장이 있었던 곳이고 중원전장의 수석 공봉은 이곳 서안에서 가장 유명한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다. 일단 학자로는 청대 선생이 있었고 다른 두 사람은 중원전장의 주인인 하오진노 그리고 수석 공봉 이건이었다. 얼굴이... 왜? 얼굴이 아니라고? 너는 내가 지금의 얼굴을 내 진짜 얼굴이라고 생각하느냐? 그리고 한때 같은 식구라고 생각했던 돼지 새끼를 잡으러 왔는데 나도 뭐 감출 건 감추고 보일 건 보이며 잡아야 하지 않느냐? 나는 이곳 서안에 올 때 중원전장의 수석봉봉의 신분으로 온 것이 아니라 오직 돼지멱을 따는 도축업자의 신분으로 이곳에 왔구나. 흥! 감히 선사에게 모욕을? 너에게는 선사지만 나에게는 의리를 저버린 욕심 많은 돼지로밖에 생각되지 않는구나. 좋아, 은원을 갚아라. 나는 너를 밟고 가겠다. 어차피 이런 시설은 다시 지으면 되지. 하지만 중원전장의 수석 공봉이었던 이륵견애를 잡는다면 이는 대단한 일이고 선사에게 아주 사랑받을 짓이지. 이 흡혈장을 무너져도 너를 죽인다면 지금의 과오는 아무것도 아닐 것이다. 그래, 잘 생각했구나. 그래야 내가 심판해도 일말의 양심에 꺼릴 것이 없지. 뿌드득! 이거는 정말 화가 나 있었다. 소주란 녀석이 모신 놈이 육자량이라는 것도 알겠고 더욱이 이 지옥도와 같은 시설을 만든 것과 운영하는 것도 육자량과 그가 부리는 사람이라는 것에 그는 지금 분노로 이가 갈렸고 화가 치밀어 머리끝까지 올랐으니 이거는 시간이 흘렀지만 육자량 해주의 제자를 보고 분노가 더 치밀어 올랐고 자신의 이를 심하게 갈았다. 육자량을 해결하러 이곳 서안으로 왔는데 그의 제자를 만났으니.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항상 저희 민지원의 매거진 성원 부탁드리고요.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